진짜 건물 보고 제가 지금 깜짝 놀랐어요. 럭셔리의 초호화의 끝판왕.
신축 이제 저희가 원하는 모든 내용이 담길 수 있죠.
대지가 진짜 70평 조금 안 되거든요. 이렇게 나온다는 게 말이 안 돼요. 지금 신축을 다시 해야 되겠다 진짜.
다시 신축 다시 하고 싶다.
오늘
네, 안녕하세요. 빌딩진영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서현옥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2021년에 한창 강남에 이제 불장이 왔을 때 그때 당시에 이제 매각이 돼서 핫 이슈가 됐었던 건물이 하나 있었습니다.
저희의 또 뿌듯한 사례.
네, 한예슬 씨 건물이 그 당시에 팔렸다고 좀 핫한 사례가 나왔었어요.
네.
이제 그거를 이제 우리 김지영 대표께서 중개를 하셨고 사신 분께서 건축도 완료하시고 실제로 사옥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네.
저희가 짓는 일반 건물이 아닌 럭셔리의 초호화의 끝판왕, 네, 하이엔드로 정말 이제 건축을 너무 잘하시고 완벽한 작품이라고 봐야 돼요.
하이엔드급.
원래는 이제 회사 보안상 이제 촬영이 원래 좀 불가했었어요, 사실. 근데 진짜 부탁 부탁 부탁을 드려서 저희가 이곳에 오게 되었고요. 대표님을 모셔서 같이 설명 듣고 하고 싶은데 대표님이 나오면 안 됩니다. 나오면 안 되는 상황이라 스토리라든지 소재라든지 이런 것들을 설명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옆에서 목소리만 출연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드렸어요.
네.
현재 여기는 강남구청역과 저 학동사거리 이제 중간입니다. 저희 대표님 같은 경우는 1억 초반에 이거를 그때 당시에 매입을 하셨어요.
네.
근데 제가 오늘 와서 지금 방금 봤는데 건축비가 엄청나게 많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아끼지 않으셨더라고요.
예. 그러니까요.
네.
아직 내부는 못 들어가 봤는데 저희 대표님 한번 모셔가지고 한번 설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진짜 건물 보고 제가 지금 깜짝 놀랐어요. 지금 깜짝 놀랐던 첫 번째 이유가 저런 외벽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돌 같기도 하고 타일 같기도 한데 제가 봤을 때 저거 돌이에요. 대표님 성격상 저거 타일을 절대 안 하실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아, 돌 맞죠?
예, 라바그라지아라는 이태리 수입 대리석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건물 외벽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시공한 사례는 대한민국 최초입니다.
아, 정말로요?
아, 정말요?
네. 그리고 제가 건물 보니까 모양이 좀 특이해요. 설계하셨을 때 뭐 의도가 좀 있으셨는지.
제가 사실 곰이라는 동물을 상당히 좋아하고 제가 음식 먹을 때 자주 마늘 많이 먹거든요.
아, 곰을요? 예. 네.
그래서 마늘 먹으면서 사람 돼야지, 사람 돼야지 라고 막 이런 얘기 농담 삼아 많이 하는데요.
아. 네. 아. 네.
그래서 청담에 있는 곰이다. 그래서 곰의 형상을 좀 표현해 봤습니다.
아. 그럼 건물 이름이?
청담 곰입니다.
와, 청담곰. 네, 아, 청담곰.
근데 되게 특이한 게 외관이 창문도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는 것도 되게 좀 특이한 게 보이시는 것 같아요.
아니, 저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여기가 대지가 그 60평대예요. 그쵸?
네, 70평 가까이 됩니다.
70평 가까이 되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지금 이거 공사하시는데 혹시 공사비 얼마 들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토탈로 땅 구매하는 거까지 해서 한 140억 들어갔습니다.
와, 140억이요? 땅을 70억 주고 사셨는데 140억이 들어갔다고요?
네, 세금도 많이 냈어요. 세금도.
아, 세금도 많이 내셨고. 아, 와, 그러면은 공사비만 얼마 들어간 거야? 설계비도 꽤 많이 주셨을 것 같아요.
네네, 설계, 감리, 뭐 저한테 제안했던 설계비에서 1원 한 푼 깎지 않고 그대로 계약했습니다.
네. 네. 아, 얼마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한 1억 5천.
1억 5천.
부가세 별도입니다.
부가세 별도. 21년도에 그걸 의뢰하신 거잖아요. 그러면은 지금으로 따지면은 지금 거의 뭐 한 2억 5천 정도 받으시겠다, 지금 하면은.
거의 2배 이상이었을 텐데. 예, 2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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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그때 당시에 그랬으면은.
그때 당시 그거 비싼
건축 설계 비용은 그렇고 실제 감리 비용은 또 1억 정도 들어갑니다.
감리비가 또 이런.
예, 건축 감리.
감리비도 또 꽤.
근데 제가 보니까 디테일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막 이게 약간 뭐 하나라도 어긋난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보니까요.
제가 대학생 학부 때 건축 전공했습니다.
아, 그래요?
아, 건축 전공을
예,
아, 네.
하셨구나, 또. 아.
석박사는 IT 쪽 했고요.
네. 아, 그러면 건물 한번 보면서 좀 설명 좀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럴까요? 우선 지금 외관을 보시면 이 앞에 보시는 부분이 저희가 생각했던 시그니처였고요.
네.
건물 외벽에 라바그라자라는 천연 대리석을 카페의 천장까지 쫙 이어지게 하는 거는 저희의 컨셉이었습니다. 사실 천장에 돌 시공하기 어렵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렇게 시공한 사례는 대한민국 저희가 최초입니다. 이 돌의 크기가 30cm에 1.2m거든요.
네.
이 정도 사이즈로 한 거는 처음입니다, 저희가.
와.
이거는 진짜 시공하기도 진짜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이거.
어렵고 상당히 오래 걸렸어요.
제가 보면서 지금 감탄만 나와요, 감탄만. 혹시 저기 그 측면에 붙은 저것도 천연 대리석인가요?
맞습니다.
와.
트리버턴이라는 대리석입니다.
네. 네.
보통 우리 뭐 백화점이나 호텔 들어갈 때 입구에 있는 그런 호텔, 예, 그런 마감재 같아요.
사실 비를 맞으면 누래질 수 있거든요. 보시면 알겠지만 비를 안 맞는 면에 저 마감재를 사용한 겁니다.
아.
진짜 이거는 그냥 단순히 건물을 신축한 그냥 그런 건물보다는 대표님이 직접 매입을 하시면서 정말 소중하게 진짜 작품처럼 내가 사용할 목적으로 진짜 돈을 아끼지 않으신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예.
여기는 직원 전용 카페인데요. 장비는 지금 최종 선택이 됐고 여기 커피숍 카페가 이제 만들어질 겁니다.
아.
직원 전용으로.
아, 이런 복지까지. <laughs> 이런 것도 사실 되게 조금 고가의 그런 가구들인 것 같은데.
이거는 기성 제품을 산 게 아니고요. 저희가 자체적으로 디자인해서 건축하시는 장인한테 의뢰해서 세상에 저희 회사밖에 없습니다.
그렇구나. 와, 대박이다, 진짜.
예, 이 의자도 그렇고 테이블도 마찬가지. 한번 만져보시면은 이게 무게가 꽤 있어요.
만져도 되나요?
예.
와, 그러네.
<laughs> 예.
엄청나네.
한번 앉아보실래요? 보기와 다르게 상당히 편합니다.
그러네요.
편하잖아, 이거 뭐야. <laughs> 그리고 제 생각에는 지금 여기가 사실 1층으로 들어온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여기가 이제 약간 경사면이 있고 이제 북코너 건물이잖아요.
네네,
공부상으로는 여기가 지하 1층 맞나요?
맞습니다.
아, 지하 1층.
이거는 나라에서 서비스 면적으로 저희가 받은 겁니다.
와. 예. 야.
여기서 보니까 지금 여기 뒤에 발코니처럼 돼 있는데 여기가 sunken으로 해가지고 좀 그렇게 설계가 된 것 같아요.
사실 저희가 꼬마 빌딩이다 보니까 이 안에 들어왔을 때 작게 보일 수 있거든요.
네.
그 부분을 어떻게 해결했냐면 선튼을 만들어서 저 2층까지 창을 내서 태양이 빛이 들어오게 연출함으로써 들어왔을 때 답답하지 않는 그런 느낌을 주려고 이쪽에 sunken garden을 배치한 거죠.
갤러리 온 것 같다, 지금 느낌이. 이 백화점 중에서도 이제 진짜 최고 등급에 있는 거기 라운지 있잖아. 거기보다 더 좋네, 근데 진짜.
왜냐면 보통은 이렇게 딱 막혀 있는데 여기를 뚫음으로써 되게 개방감 있고 되게 시원시원스럽잖아요. 디자인 느낌이 또 나고.
진짜. 그리고 이게 여기까지 들어왔네.
이거 되게 고급스럽네요. 저 진짜 아까 와가지고 한참 쳐다봤어요.
두 분이 이쪽에 오셔가지고 이쪽 계단 쪽을 한번 이쪽에서 제자리에서 한번 봐주시죠.
와, 뭐야 이건 또.
이렇게 또
노출 콘크리트로 마감했고 건축을 아시는 분들은 이거를 꼭 만져보십니다.
보통 유리난간 이렇게 잘 안 하거든요.
네. 네.
와, 근데 엄청 고급스럽네.
이게 되게 두꺼워서 위험하진 않나요?
절대 위험하지 않죠. 예. 법규 안전성 검토나 이런 게 다 통과된 거라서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저희와 비슷한 게 한 가지 공통점을 찾았는데 조명이 형광등 조명이 아니라 전구색 조명을 다 사용하신
다 전구색 조명입니다. 역시.
엘리베이터 말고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아, 예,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계단으로. 예.
네.
이런 것도 사실은 통창으로 잠깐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한 거죠.
와, 뭐야.
이게 진짜 하나의 또 포인트가 될 수 있거든요. 보통의 건물들은 뒤편을 신경 쓰지 않잖아요. 안 보이는 쪽이라고.
맞아요.
근데 그쪽에 또 이렇게 대나무를 또 심으셔가지고 안에서 이렇게 또 즐길 수 있게 또 이렇게 하셨네요.
눈 내리면 더 예뻐요.
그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진짜.
<laughs>
직원분들이 근무하고 계시니까 살짝 보겠습니다.
네. 이쪽은 휴게 공간이랑 화장실 쪽인데요.
네.
이게 진짜 꼭 필요하잖아요. 또 업무 보면서 커피 한 잔씩들 다 드시고. 와, 이 컵까지.
직원들 이니셜을 새겨서 자기 컵을 다 지급해줬어요.
네. 아, 정말요? 아, 이렇게. 아.
재밌는 거 발견했어요. 라인 조명이 보통 철로 이렇게 잘라갖고 하잖아요. 지금 저 줄인 거를 제가 지금 난생 처음 봤어요.
우리는 철제를 사용해서 조명을 쓰니까 약간 그게 눈에 거슬리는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 이렇게 하니까 진짜 너무 깔끔하네요, 진짜.
맞아요. 많이 거슬리죠. 아니, 난 처음 봤어 지금. 뭐야 이것도.
와, 이 센서 등하고 이 의자까지. 와, 이게 뭐,
이게 또 위로도 나와, 위로도.
차후 그 공간은 그림, 작품, 컨셉에 맞는 거를 하나씩 달 예정이 있습니다.
네. 아, 그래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정말.
그러니까 계절별로 좀 이렇게.
아, 네.
그다음에 저희 회사의 역사를 설계 스케치해가지고 또 걸고 이렇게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와.
아.
그러네요. 아, 너무 좋겠다. 와.
이제 경영지원실입니다, 여기는.
아, 경영지원실. 네.
네, 딱 돌아보면서 대표님, 아, 역시 디자인 회사다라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여기가 대지가 진짜 70평 조금 안 되거든요. 이렇게 나온다는 게 말이 안 돼요. 많이 썼는데 그거 요소를 진짜 색감이라든지 이런 소재라든지 이런 걸 너무 잘 쓰셨어요. 저 지금 여기 와서 처음 보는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너무 신기합니다.
여기는 화장실 입구인데요.
화장실이요?
들어가 보실까요?
안에 또 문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안쪽에.
화장실은 보통 이제 계단실 밖에 있어야 되는데 이걸 안에 놓음으로써 불편할 수 있는 부분을 저희가 프라이빗하게 이중으로 막아놨어요.
네. 남녀 분리로. 안에 있어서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 걸 차단시켜 줄 수 있네요.
네, 다. 그리고 이게 문 디테일인데 문도 되게 높죠.
네, 높고 넓어요.
이 부분 한번 보실까요?
와, 전혀 티가 안 나네. 이게 그냥 무슨 장 같아, 장.
뭐 그런 식으로 마감해서 소리나 뭐 이런 것들이 안 들리게.
소리 안 들리게.
아, 여기가 제 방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네, <laughs> 감사합니다.
<gasps> 와, 너무 멋있다.
아, 이게 대표님실이지. 이게 대표님실.
아. <laughs>
와, 이거 보세요, 여기. 회장님의 상징, 이 대형 금고. 네. 이 지금, 이렇게, 아, 이 명함들. 예. 또 야구를 좋아하시나 봅니다, 우리 대표님께서.
저 야구를 엄청 좋아합니다, 제가.
네. 아, 진짜요? 어디 혹시?
두산입니다, 저는.
아, 두산이요?
네.
아, 아쉽네요. 저희는 KT로 <laughs> 작년에 이제 했거든요.
아, KT에 또 제가 지인분이 있고, 제 경기도 야구협회 부회장 봉사활동을 상당히 오랫동안 하고 있고요.
네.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제 꿈은 저희 기업을 키워서 프로야구 구단을 하나 만들던지 하나 인수하던지 뭐 그런 꿈을 갖고 있습니다.
우와. 예. 저희는 KT에 이제 올해부터 후원 들어가거든요.
아, KT예요?
네, 그래서 여기 목 뒤에 이제 저희 회사 로고가 들어갑니다.
오, 네네. 오.
이쪽에 또 공간이 있네요.
아, 여기 탕비실인데 탕비실이랑 화장실입니다.
네. 아, 탕비실. 아, 화장실.
꼭 보셔야 되나요?
네.
<laughs> 테라스 한번 가시죠.
뒤쪽으로 이제 테라스. 네네네.
아, 프라이빗한 저만의 베란다 한번 들어오시죠.
와.
전망도 너무 좋고 약간 스트레스 받을 때 잠깐 나오면은 되게 좀 환기될 것 같아요.
네, 여기 뭐 의자 놓고 앉아서 쉴 수도, 커피 한잔 할 수도 있고, 그다음 여기에 이제 고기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아, 여기서.
네.
제가 요 블럭에 몇 달 전에 회장님 건물 갔다 왔거든요.
저기 있어요. 예. 네네.
거기 이제 리모델링 하신 거잖아요. 신축이 아니고. 확실히 이게 신축이 훨씬 좋네요.
신축 이제 저희가 원하는 모든 내용이 담길 수 있죠.
네. 네.
보통은 마감재를 외부나 내부를 좀 비싼 거랑 조금 저렴한 거랑 이렇게 섞어서 하기도 하는데 여기는 다 최고급 자재를 하다 보니까 진짜 이게 하이엔드가 계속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그게 표현이 굉장히 잘 됐어요. 저 건물 정말 많이 보러 다니잖아요. 그리고 새로도 많이 짓고 처음 봐요. 처음 봐. 지금 이런 건물을 제가 처음
계속 눈이 높아져서 어떻게 시공비 계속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아, 큰일 났네. 이거 단가를 얼마로 올려야 되는 거야.
<laughs>
이 바닥도 이거 되게 특이한데요, 이거?
왜 우리가 하는 그 맞춘색이랑 매트랑 느낌이 비슷하긴 하는데 어떤 돌이에요?
바닥에 살짝 떠 있는 겁니다.
아, 또 있어요. 예.
예. 이렇게 하면은 방수에 특히 좋아요.
네.
그 다음에 나중에 수리하기도 좋고.
아, 띄어가지고.
들어서 수선하면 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Pedestal.
아.
잠깐 나오실래요? <laughs>
오늘 이분이 소개해 줬거든요. 예.
친한 형님 촬영하신다 그래서
네. 아, 제가 원래 알고 계셨던 대표님이고 우리 치은이랑 촬영을 하고서 야, 또 누구 없어? 그랬더니 이제 우리 대표님 얘기해 주신 거예요. 그 대표님 나 아는데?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인연이. 아, 이 마당발이에요, 우리 치은이가. 네. 아, 근데 어떠세요? 이게 전문가로서, 인테리어 전문가로서 봤을 때 이 건물에 들어간 소재나 이런 것들.
보면 어때요? 전 진짜 감탄의 연속이거든요, 지금.
사실 디테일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뭐 형님 사무실도 그렇지만 입구 파사드부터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도 표현해 놓은 게 사실 어렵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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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우리가 외관 건물 같은 경우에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이면 아니면 삼면만 포인트를 줘서 디자인을 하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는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도 디테일이 다 들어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외관에. 그리고 전 아까 그림도 눈에 띄었거든요.
네. 그쵸. 예.
최욱 작가의 달 항아리가 눈에 또 띄었는데 그런 거는 말씀도 안 하시고 그것도 고가 작품인데.
아, 네. 아, 그러니까요. 네. 아니, 카메라 돌기 전에 말 엄청 하시다가 카메라 좀 도니까 좀 말씀이 좀 약간 아까보다 텐션이 좀 약간 줄으셨어요.
그래서
네. 오늘 지금 목소리 출연하고 계시거든요. 예. 아무튼 진짜 오늘 눈호강합니다, 제가 진짜. 그리고 요 인근에 또 사옥이 꽤 많잖아요.
예, 여기 지금 계속 생기고 있고, 저기 옆에 있는 하얀색은 뭐 유현준 건축사 사무소 뭐 그 터가 좋은 데 같아요.
네. 예. 건축사님. 네. 아, 맞아요. 네. 아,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네네.
아, 그리고 제가 지금 느끼는 게 저희 건물이 대지가 95평이에요. 여기 같은 경우 아까 조금 말씀드렸잖아요. 70평 조금 안 된다고. 대표실이 너무 부럽습니다. 일단 이거 말이 안 됩니다. 저 어떻게 좀 빨리 해주세요.
아니, 우리 아, 알겠습니다.
바꿔주세요. 네. 빨리 건물 팔아주세요.
<laughs> 아, 네네.
팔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지려면은 요즘 돈 정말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많이 비쌀 것 같아요.
아마 그때도 시세가 그러셨죠?
네, 맞습니다.
네.
그때 막 자재비 막 인상되는 시점이었거든요.
네.
이 부분이 포인트 중에 하나였는데, 이 외벽의 마감이 천연 대리석으로 쭉 이 안으로 들어옵니다.
네.
건설하시는, 시공하시는 분이 이 부분은 이거로 바꾸자라고 저한테 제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절대 안 된다.
네. 아.
이건 내 컨셉이다, 디자인.
아.
오히려 시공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수월하게 편리성을 위해서 그렇게 좀 제안을 하셨을 건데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저는 이제 건축 전공하고 이 건설업계, 설계업계에 계속 99년도부터 있었기 때문에 많은 노하우가 있는데요.
네.
사실 건축주분들이 많이 알아야 시공하시는 분들을 컨트롤할 수 있고 자기가 강조할 부분은 포기하지 마셔야 됩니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건설업자분들이 그게 더 좋다고 했을 때 곧이곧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네.
한 번쯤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 네.
너무 좋은 또 포인트를 알려주셨네요.
그러니까요.
네.
지금 천장도 보면은 이거 다 목공 한번 다 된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야, 진짜 고급스럽다. 너무 고급스럽다.
층고가 높죠, 그래도.
너무 높아요.
된 건데도 너무 높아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랑 또 이렇게 천장으로서 분리가 되는 것도 같은 공간이지만 조금은 분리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여기서 이제 궁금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제 마지막에 이제 추가 인테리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시공업체가 끝나고 따로 인테리어 업체가 들어와서 또 한 번 시공을 했나요?
아닙니다. 토탈로.
토탈로 한 번에?
네네.
와, 근데 이 정도 퀄리티가 나왔다고요? 엄청나게 센 시공사가 들어온 건데.
아, 이 시공사랑 그 인테리어 컨셉은 다 저랑 같이, 예, 컨셉 디자인 같이 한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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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처음부터 이런 층별로 이렇게 장이 짜져 있잖아요.
네네.
그것도 다 대표님이 같이 설계하시면서.
건축사분의 아이디어였고요.
네, 건축사님.
저는 너무 좋다고 그랬죠.
아, 네네. 너무
그리고 웬만한 시공사들이 이런 디테일 못 내거든요.
저 한 번 더 덧대서 인테리어 보통은 하는데.
마감 이 정도 못 내거든, 원래 보통.
저쪽 면의 벽 마감은 이것도 트리버튼으로 했는데, 사실 이 공간이 한 이만큼 정도 더 앞으로 나왔다고 생각하면은 또 이 공간이 작아 보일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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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래 정상적 시공은 이렇게 앞으로 더 이만큼은 더 나와야 됩니다.
네.
하지만 이 조인트 부분을 깎아가지고 최대한 벽에 밀착시켜가지고 시공하느라 좀 어려웠습니다.
네. 아, 이게 그거죠? 아까 그 주차장 저기 봤던.
네네네네네. 그런 것도 하나의 포인트죠.
원래 여기 오시기 전에 그 학동공원 쪽에서 이제 사무실이 있으셨잖아요.
네네네네.
그러고서 이제 다 짓고 이제 이쪽으로 이전을 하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직접 설계하고 같이 참여하고 같이 만든 이 회사 사옥에서 이렇게 또 회사를 운영해 보시니까 또 어떠세요?
행복하죠.
아, 행복해요? <laughs> 돈은 이런 데다 써야 된다.
대표님도 행복하시고 직원들도 느끼는 게 좀 다르실 것 같아요.
직원들도 만족도가 상당히 올라간 것 같고요. 자기 부모님이나 지인분들한테 뭐 자랑스럽게 저희 회사 이제 얘기하는 분위기, 이런 것 같습니다.
강남에서 70평 조금 안 되는 땅에 이런 진짜 말도 안 되는 작품을 구현을 해놨다는 게 저는 정말 오늘 깜짝 놀래고 갑니다.
옥상입니다.
와, 옥상도 이렇게
와.
아, 사실 이거 봄에 조경이 상당히 예쁠 때 와서 찍으셨어야 되는데 약간 좀 아쉽네요.
네. 아, 근데 너무 이쁘다. 이거 어떡하지?
여기 옥상까지 이 비싼 돌을 또 이렇게, 네, 아낌없이.
와.
저의 성격이 그대로 나타나는 건물입니다.
<laughs> 네네네, 진짜.
아니, 어떻게 이거를 한 단 더 이렇게 올리실 생각을 했지, 이거를?
처음부터 이 건물을 기획할 때 저는 저 정도의 소나무를, 저 100년 넘은 소나무입니다.
예. 네.
딱 봐도 그냥 비싼 소나무다라고 느껴졌거든요.
아, 진짜요?
저거를 심기 위해서 이쪽 면에 이제 코아를 설치하고 태양을 좀 막아주고, 그다음에 여기에 이 땅이 깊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뿌리가 깊어요.
아.
그래서 이만큼 높은 거예요.
아, 그래서 높구나.
아, 이 나무를 심으려면 깊게 뿌리를 내리어야 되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 공간이 나와야 되니까. 그리고 너무 흙이 위에 있으면 보기 싫잖아요.
네.
요 정도 높이에서 봐야 딱 좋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다 기획해가지고 설계한 건물이고요.
와. 네.
저희 건물의 특징이 또 물받이가 하나도 안 보이죠?
네.
그물받이.
네, 한 번도 못 봤어요. 예.
네, 벽 안에 다 숨겼습니다.
아, 벽 안으로.
와.
그래서 저희가 시스템 에어컨을 다 설치되어 있는데 에어컨이 설치 안 된 것처럼 보이죠?
네. 네.
실외기는 그러면은 어디 쪽으로?
실외기는 저 위에 있습니다.
저 위에 숨어져 있네요.
와.
예.
깔끔하게 대표님의 성격이 진짜 다 여기에 묻어나지는.
건물의 모양을 그대로. 전 차에도 뭐 붙이는 거 싫어해요.
네. 아, 네.
네.
<laughs> 깔끔한.
감탄 많이 하고 갑니다, 오늘 지금. 아, 이거를 제가 이 눈으로 담긴 게 이게 과연 카메라에 다 나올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희도 많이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이거는 배우는 정도가 아니고 지금 신축을 다시 해야 되겠다, 진짜.
다시 신축 다시 하고 싶다.
오늘.
사실 이 건물을, 이 땅을 사게 된 계기가 상당히 희한하잖아요.
네.
저랑 지인 건축사분이랑 이 바로 이 옆 건물 1층에 카페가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 십몇 년 전에 사옥을 짓겠다.
네.
그다음에 우리는 건설업자가 되자.
네.
그분은 건축사, 저는 이쪽 IT 사업가니까
네.
네.
종합건설회사 만들자. 둘이 그런 얘기 했었어요.
네.
근데 그러고 나서 십몇 년 흐른 이 시점에 바로 옆에 땅을 제가 산 겁니다.
아, 또 그런 사연이 있었구나.
네.
네. 아.
또 감회가 새로우셨을 것 같아요, 또.
네.
예.
아, 그 당시에 그랬어요. 사모님이랑 같이 오셨었잖아요.
네네.
가서 보시고, 아, 그냥 이거 할게요.
<laughs> 바로
그냥 바로 끝났어요. 바로 끝났어요. 예. 아, 근데 그 뒤에는 이제 그런 사연이 있었다.
빠른 선택. 예. 그 사연도 있고 또 되게 이 입지가 또 좋잖아요. 논현동 중에는 최상급지이기도 하고.
맞아요.
제가 진선여고 근처에 저희 아파트 이제 저희 살고 있는데 이 땅을 사기 위해서 한 3년 동안 제가 임장을 다녔습니다.
맞아요. 예. 네. 아. 네.
아, 빠른 결정하셨던 이유가 여기에 있네요.
늘 준비하고 있었던 거죠.
많이 보셨.
그렇기 때문에 입지에 대한 분석은 다 이미 끝난 겁니다.
아, 네. 저희가 물건을 잘 보내드린 거네요.
그렇죠.
아, 감사합니다.
돌려 칭찬받기.
<laughs> 아니, 이거, 아유, 돌려 칭찬 받고 좀 홍보 좀 해주세요. <laughs> 오늘 저희가 이렇게 논현동에 와서 사옥을 탐방을 해봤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알던 거는 꼬마 수준이었네요. 이 하이엔드의 끝판왕이 뭔지를 제가 봤습니다. 물론 세상에 더 뭐 멋지고 더 화려하고 더 좋은 소재를 쓴 건물이 많이 있겠지만, 저는 오늘 와서 보면서 감동을 했던 거는 건축주가 직접 설계 단계에서부터 모든 소재며 공간 구성이며 마감이며 이런 거를 다 직접 기획에 참여를 하시고 좋은 시공사하고 같이 공사를 해서 이런 작품을 만들어냈다는 거. 와, 이거 보면서 진짜 신축 다시 하고 싶어요. 저희 건물 새로 짓고 싶어요.
그러면 제가 좀 궁금한 게 이 건물의 가치는 어느 정도로 예상하세요?
와, 이거는 제가 말을 못 하겠어요. 왜냐면은 일단 매매가가 70억이었는데 뭐 취등록세 내셨고 뭐 중개보고서 내셨고 그다음에 설계비, 공사비 이런 거 감리비 뭐 이런 거 다 포함했는데 그 비용이 70억이 추가로 드셨어. 제가 이거 얘기하면 저 대표님 따로 저 부르실 것 같아가지고 그건 안 돼 막 이럴 수 있어가지고 네, 네, 금액은 물어보지 마세요.
금액 물어보지 마세요. <laughs> 오늘도 이렇게 저희가 정말 와가지고 이렇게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이렇게 사옥을 이렇게 쓰고 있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는데 오히려 저희에게도 되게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어요.
네,
앞으로도 혹시 사옥 소개해 주실 분 있으시면 저희 회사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바로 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